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눈에 눈곱은 떼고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죠? 이번에 볼 게임은 리메멘토 하얀 그림자라는 게임입니다. 시작해볼까요?
비련의 운명을 이어온 유약한 빛이 끝을 맞이했을 때 오만한 필멸자들은 어리석은 약속을 고하며 하얀 그림자가 되어 쓰러졌다. 숙명을 고한 것처럼. 도망치듯 흩어진 그들의 기억은 미련한 믿음을 새기고 빈곤한 희망을 그렸지. 그러나 진부한 역사가 되풀이되듯 속삭임에 빠진 자들은 죄악의 피를 내리는구나. 증오의 나날 속에 무수한 억겁을 지나 밤을 물들인 원죄가 눈을 뜨리라. 죄악은 때를 기다렸다. 너희들의 과오를 묻겠다. 밤이 찾아왔단다, 하얀 파수꾼들아.
뭐야, 뭐 이렇게 무서워 이거. 이 년 전.
강렬한 염원을 통해 목소리를 들었다. 마침내 마지막 마녀가 우리를 찾아올 것이다. 피와 절규로 그분을 맞이하거라.
발버둥 치는 모습은 귀엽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당신이 아니에요. 가련한 소녀요. 마음껏 분노하고 절망 섞인 울음을 토해내주세요. 아득한 상실의 고통 끝에 비로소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대가 영혼을 바칠 만큼 마음 깊이 열망하는 것이 무엇인지. 당신을 위한 무대입니다. 위대하고 아름다운 존재요.
뭐야 얘는 도라이 아니야 이거?
괜찮아. 이건 잠시 기분 나쁜 꿈을 꾸는 거야. 숨을 크게 쉬고 눈을 떠. 잠에서 깨는 거야. 알겠지? 일어나.
괜찮으세요? 미온에? <laughs> 드디어 눈을 뜨셨네요. 크게 다치진 않아 보여 다행이네요. 별안간 비행선이 추락해서 깜짝 놀랐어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많이 혼란스러워 보이시는데 괜찮으시죠? 저는 위시아라고 해요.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시겠어요?
닉네임 설정이네. 내 이름은 겜생.
좋은 이름이네요. 이제 안심하셔도 좋아요. 저는 이 유적을 잘 알거든요. 도움이 되어드릴게요. 아, 조금 서둘러야 할 것 같네요. 곧 밤이 될 것 같아요.
음, 여긴 어디죠?
여긴 출입이 금지된 옛 유적지랍니다. 음, 그런데 혹시 일행분들은 없으셨나요?
어, 요거는 이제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보세요. 프롤로그, 어둠을 걷는 빛.
비행선 근처에 동료분들이 계셨으면 좋겠네요.
오잉? 오. 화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회전되고 그리고 가상패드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퀘스트를 누르면 자동 이동하지 않을까? 아니네? 내가 직접 컨트롤 해야 돼? 그래? 유적지를 빠져나가자. 저쪽?
점프, 그리고 달리기, 칼질. 이제 전투인 것 같아요. 타겟팅 상태의 적을 공격하면 전투를 개시할 수 있다. 아, 전투는 이렇게 따로 입장을 하는구나. 갑자기 티글이라니. 두드러 패자. 턴제 전투네요. 엠피로 스킬 강화? 사용이 아니라? 아, 너무 금방 끝났네. 전투는 대략 이런 식으로 합니다.
아, 이곳에는 동료분들이 없네요.
건너뛰어. 나 친구 없다는 얘긴가? <laughs> 왼쪽 위에 이게 뭔가 가이드가 있네요. 따로. 전투 진입. 마물을 공격하거나 공격받으면 전투에 돌입합니다. 마물이 공격하기 전에 먼저 두드러 패세요.
아슬아슬했지만 늦지는 않았네. 다행이야. 무사했구나. 정말 걱정 많이 했어. 갑자기 엔진이 터질 줄이야.
세리에 동료가 합류하는 것 같아요.
생명의 빛이 다시 살아나기를.
궁수 느낌이 나는데? 힐러인가? 초목을 보듬는 푸른바람.
위시아님? 위시아님! 이번엔 내가 도울게.
마법사? 힐러? 어, 캐릭터를 바꿀 수 있네요. 어, 그렇구나. 요렇게.
이번엔 내가 도울게.
그래, 가보자.
빨리 올라오세요.
어떻게?
나가는 길은 이쪽이에요.
어떻게? 뭐요? 어, 여기. 바람 속성 공격으로 폭풍구슬의 속성 반응을 일으켜 보세요. 요렇게. 그리고 점프!
오셨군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위시아님, 갑자기 사라지셔서 정말 놀랐다고요.
자동으로 볼 수도 있고요.
여러분이라면 금방 오실 줄 알았답니다. 그럼 가보도록 할까요?
음, 길이 없는 거 아닌가요?
제가 보기엔 다리가 무너진 것 같은데요?
<laughs> 보이지 않는 곳에도 길은 존재해요. 마치 운명처럼요.
뭐래? 길이 있다고? 설마 점프?
아, 이 길을 만든 거 아니야.
눈앞에서 다리가 생기다니 말도 안 돼.
이 유적에는 더 많은 비밀이 잠들어 있죠.
전투다. 공격 순서는 왼쪽에 나오네요. 먼저 타겟팅하고 엠피 세 개를 사용해서 마력을 최대로 끌어올리기. 이렇게 두 개. 아, 요걸 더 누를 수 있네. 그리고 공격. 아이, 끝났어. <laughs> 아니, 얘, 얘 싸우는 거 좀 볼라 그랬는데 끝내버리면 어쩔?
와, 엄청 오래된 공간인가 봐.
조사하기.
종교에서 숭배하는 신을 그린 것처럼 보이는데 좀 불길한 느낌이 들어. 그런데 뒤에 생긴 눈은 혹시 원형의 밤을 나타내는 건 아닐까? 원형의 밤, 불길한 신, 그걸 숭배하는 신도들. 어쩌면 이 그림은 마녀와 월영교를 표현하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어.
어머, 두 분 다 이런 역사에 관심이 많으셨군요.
위시아는 점성술사네요.
맞아요. 이 유적은 악신 플레이오네를 섬기는 월용교가 지내던 장소.
건너뛰어 됐어.
이 그림은 마... 어, 설마...
뭐 이렇게 말이 많어? 다 뛰어 그냥. 유적지 빠져나가기.
하! 자, 이거나 맛보시지!
제레미야! 괜찮아! 우리도 도울게!
바보들아, 이제 오는 거야? 계속 찾아다녀!
제레미야, 내가 싸울 땐 한눈 팔지 말라고 했지?
잔소리는 이 녀석들이랑 놀아주고 실컷 들어줄게! 불꽃놀이 시간!
각자 고유한 속성의 마력을 가지고 있어. 엠피를 세 개 써서 공격!
오늘은 화려한 불꽃놀이다!
약점 속성. 음, 이런 게 또 있구나. 스킬 설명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한 명 적에게 칠십오 퍼센트만큼 피해.
나도 힘낼게. 아!
불꽃놀이 시간! 에? 아무나 받아라!
오, 전투가 멋있네.
제레미야.
괜찮네.
<laughs> 화려한 불꽃놀이는 어때?
얘는 불속성의 궁수 같아요. 합류한 거죠.
와, 문 전체가 아까 봤던 벽화처럼 생겼어. 중앙에 홈이 파여 있는 것 같은데.
맞추면 열리는 거 아니야?
어, 그럴 것 같긴 한데.
유적지의 퍼즐을 풀자. 퍼즐은 또 어떻게 하는 거야? 무효. 여기? 문 작동.
야, 드디어 나간다! 에? 돌이 갑자기 움직였어! 빨리 끝내는 거야? <laughs> 오늘은 화려한 불꽃놀이다!
좀 더 해보자. 바람의 빛을.
아, 힐러네 얘.
불꽃놀이 시간! 뜨거울 거야!
나도 힘낼게. 하!
아직 멀었나? 에? 아무나 받아라!
다들 조심해! 특이하게 생긴 구조물이 보여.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월드맵 탐사 진행도가 나오네요. 그리고 요걸로 맵을 확대 축소해서 볼 수 있고요. 요렇게.
이 문도 특별한 장치로 만들어졌어요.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일단 밤이 오기 전에 문을 열어보도록 할까요? 역시 오늘이 원형의 밤이었군요.
아, 밤이 되기 전에 나와서 다행이에요.
이제 자동 이동이 되네요. 왼쪽 위에 퀘스트를 누르면은 눌러. 어? 안 되는데? 아, 추적이 되는 거구나. 자동 이동이 아니라. 그러면 이거 수동 게임이네. 이동은 제가 직접 해야 되네요. 요렇게. 채집. 이 재료들은 요리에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채집도 할 수 있고요. 채집 어떻게? 요런 거? 아닌데? 뭐지?
너무하잖아요.
요거 요거. 아, 그냥 줍는 거네요. 채집 액션은 안 하네. 가까이 가서 누르면은 그냥 줍줍. 어, 요거 그러면 열심히 주워야겠네. 노가다도 조금 해야 할 듯. 어, 상자다. 보물상자. 보물이 들어있겠지?
이런 물건이 들어있었구나.
잡템 찔끔 들어있겠지. 뭐 좋은 거 있겠어 이런 거. 자동이동은 없는 거야 이거? 에이, 있겠지. 나중에 나오겠지. 이걸 누르면은 추적은 되는데 자동으로는 아직 안 가요. 요거 줍고 가자. 아이, 건너뛰어.
여러분 덕분에 즐겁...
신규 기능 캐릭터 정보. 오른쪽 위에 누르면은 캐릭터 레벨업을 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요 책 같은 거 먹여서 키운다는 거. 공격력, 방어력, 체력 있네요. 그리고 스킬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상세 정보, 능력치가 나오고, 음, 여기 스킬이 나오네요. 얘 스킬들. 그리고 요건 장비. 요거는 뭐야? 뭐 요런 게 있고요. 그리고 요런 것도 있고, 잠재 능력, 각성, 특성 해방. 그리고 어, 이 소개를 볼 수 있네요. 음성 따로 들을 수 있고,
생명의 빛이 다... <laughs> 이...
스토리 따로 있구나. 호감도가 있네요. 호감도 레벨 달성 후 해제가 되는 스토리.
일식의 문. 순간적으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다.
저기 일식의 문이 있어.
순간이동.
들렀다 가자.
죄송합니다.
활성화하면은 이 활성화된 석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방에는 요런 것들, 장비부터 아이템, 소비템 뭐 이것저것.
이 몸 등장이야. 핫, 찻, 찻, 후.
위시언님께 말씀드렸네.
탈 것이 있나 본데. 신규 기능 탈 것. 요걸 누르면은 오, 탈 것이다. 오, 요렇게. 이제 여관으로 가볼까? 여관 어디야? 여관 저쪽에. 뭐야, 입구가 어디야? 여기야?
오셨군요.
멋있다. 여기 요리 실력이 훌륭해. 이게 다 점성술 덕분이야.
<laughs> 제 점성술은 그 정도까진 아니에요. 정말 대단하신 분은 미래도 보여줄 수 있다고 하더군요. 혹시 관심이 있으신가요? 분위기도 좋으니 여행 정도로 가볍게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우와, 나는 상관없어. 어차피 안 믿으니까.
저는 해보고 싶어요. 너는 어때?
<laughs> 오늘따라 별이 유난히 반짝이네요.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 지금부터 여러분이 보게 될 모든 것은 그저 환상. 그러니 너무 놀라지 말아요. 우선은 시작하려면 정보가 좀 더 필요해요. 제게 말해줄래요?
생일은 일월 일일로.
좋아요. 그럼 별에게 듣고 싶은 걸 간절하게 생각해보세요.
뭔데 이게? 뽑기 아닐까 이거?
별이 당신의 부름에 응답했어요. 당신이 찾던 것이길 바래요.
괜찮아. 이건 잠시 기분 나쁜 꿈을 꾸는 거야. 숨을 크게 쉬고 눈을 떠 잠에서 깨는 거야. 알겠지? 일어나.
뭐였지? 어? 다 어디 갔어?
다들 괜찮으세요? 다친 곳은 없으신가요?
어, 요건 또 다른 멤버들 같은데?
테오도로 선배님이 아니었다.
사정없이 날뛰는군. 서둘러 성소를 향한다.
그러고 보니까 요거는 다 환상 아니야? 지금 보고 있는 거? 어디로 가야 돼?
불길할 정도로 고요하군. 마물들도 보인.
새로운 동료.
임무인계 완료했다.
아, 얘는 엄청나게 큰 대검을 쓰네.
중앙에 모이던 마력이 끊긴 모양이군.
마력기둥. 뭔데 이게? 부셔 그냥. 아니야? 뭐야? 어쩌라고? 뭐지? 뭐 어쩌라는 거야? 여기 이렇게 타겟이 돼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 뭘 하는 거 같은데 점프해서 올라가는 건가? 여기? 점프맵이야? 아닌데? 부셔? 아, 장난하나? <laughs> 데이트. <laughs> 일단 게임은 여기까지. 대략 이런 게임입니다.